자, 이제 트리의 실제 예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트리는 이진 트리입니다. 이진 트리는 모든 자식 노드가, 그러니까 subtree가 두 개 정도의, 그러니까 세 개 이상의 노드는 갖지 못하고요. 두 개 이상으로 두 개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노드가 자식 노드의 수가 최대 두 개의 경우, 그래서 왼쪽, 오른쪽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 이진 트리는 순환적으로 정의될 수 있고요. 또 우리가 이 시간에는 어떤 이진 트리의 종류가 있는지, 어떤 성질이 있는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진 트리의 정의를 볼까요? 이진 트리는요, 자, 모든 노드가 두 개의 subtree를 갖는 그러한 트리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왜 subtree라고 했는가 하면은, 이 말은 뭔가 하면은, 자, 노드가 내 자식 노드가 두 개라는 것이고 그 노드가 하나의 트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자, subtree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자, 정의는 이렇습니다. 포멀한 정의는 모든 노드가 두 개의 subtree를 갖는 트리를 이진 트리다라는 것이고요. 자, subtree는 공집합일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것이 말단 노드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진 트리는 순환적으로 정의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자식 노드가 하나의 트리고 또 여기에 노드가 다시 하나의 트리를 갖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순환적으로 이진 트리를 정의하거나 그리고 또한 operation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진 트리의 정의를 보면 아래와 같습니다. 우선 공집합이거나 노드가 하나도 없는 것도 역시 트리이고요. 자, root와 왼쪽 subtree, 오른쪽 subtree로 구성된 노드의 집합이고요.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만 있지, 뭐 middle이나 뭐 오른쪽에 오른쪽 이런 것들은 존재하지 않죠. 다시 말해서 root의 왼쪽 subtree와 오른쪽 subtree가 존재하는 그러한 노드들로 구성된 그러한 집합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자, 이진 트리의 모든 subtree는 이진 트리가 된다. 이것이 재귀적으로 순환적으로 정의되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진 트리의 모든 subtree들은 다시 이진 트리다. 이진 트리를 정의하는데 이진 트리가 나와. 이런 것들이 보통 순환적인 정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죠. 자, 두 개가 이진 트리면 얘도 이진 트리이고 얘도 이진 트리이고 뭐 그런 얘기가 되는 것이죠.
자, 이제 이진 트리의 분류를 보면 포화 이진 트리라고 있는데요. 이것은 자, 말단 노드를 제외한 모든 자식을 갖는 노드들은 두 개 이하의, 그러니까 두 개의 그 자식 노드를 갖는 것이죠. 이것이 포화 이진 트리입니다. 그래서 트리의 각 레벨에 노드가 꽉 차 있는 트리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정의를 보면 말단 노드를 제외한 모든 노드가 자, 이진 트리인 경우, 그런 경우를 우리가 포화 이진 트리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자, 노드의 번호를 붙이는데 여기서는 그냥 1번, 2번, 3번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형태로 번호를 매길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이 번호는 어디에 사용되는가 하면 우리가 array로 이진 트리를 표현할 때, 자, 여기에 있는 것을 우리가 어떤 공식에 의해서 빼낼 수 있고요. 또 여기에 있는 번호를 우리가 어떤 공식에 의해서 11이라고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때 이 번호가 또 매우 중요하게 의미를 갖는다는 것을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 자, 또한 이진 완전 트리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포화 완전 트리와는 좀 다르게 무엇을 허용하는가 하면 자, 말단 노드 윗단계에서까지는요. 자, 말단 노드에서, 이게 말단 노드죠? 말단 노드들은 일단 자식 노드가 없잖아요. 근데 말단 노드 위에 있는 그런 노드들 역시 약간 불완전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정의를 보면 높이가 h인 경우, 레벨이 h인 경우 1부터 h1까지는 모두 채워줘야 돼. 요만큼 뭐가 돼야 되죠? 그렇죠. 요만큼은 포화 이진트리가 돼야 되지만, 자, 말단 노드 레벨에서는 어떤 것들은 이렇게 비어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정리해보면 포화 이진트리는 자, 전체, 그러니까 그 말단 노드를 제외한, 말단 맨 마지막 레벨을 제외한 모든 것이 뭐여야 돼요? 포화 이진트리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진트리 같은 경우에는 말단 레벨, 맨 마지막 레벨의 바로 윗 레벨까지는 뭐야 돼요? 요만큼이 포화 이진트리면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요만큼은 다 포화 이진트리, 요만큼이 포화 이진트리인 것이 포화 이진트리와 이진트리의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그냥 기타 이진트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진트리 같은 경우에는 자식 노드의 수가 둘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자, 레벨이나 차수 혹은 간선의 수를 우리가 수학적으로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를테면 노드의 개수가 n개이면 간선의 개수, 특히 포화 이진트리의 간선의 개수는 자, 얼마입니까? n-1입니다. 한번 세볼까요? 현재 노드의 개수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죠? 그런데 간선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입니다. 그래서 노드의 수는 7개면은 간선의 수는 6개라고 계산할 수 있고요. 높이가 h라면 자, 전체 노드, 포화 이진트리의 노드의 개수는 2h-1개로 정의될 수 있습니다. 포화 이진트리의 경우에는 그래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죠. 자, 레벨이 얼마인가요? 1층, 2층, 3층이죠. 그래서 2의 3승 마이너스 1이면 여기 8이니까 7이죠. 최대 노드 개수는 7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만약에 3층인 경우라면 최소의 노드의 개수는 얼마인가요? 그렇죠. 이렇게 3개죠. 왜냐하면 각 층에 적어도 하나는 존재해야 하기 때문에 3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높이가 h면 최소의 노드의 개수는 3이지만 최대 노드의 개수는 포화 이진트리의 경우인 경우 자, 2의 h-1승이 되는 것이고 또 각 레벨에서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각 레벨에서는 2의 h-1 아니면 2의 l-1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이것을 레벨이라고 가정하고 그래서 2의 1층의 경우 레벨 1인 경우 1-1이겠죠. 이건 얼마인 거죠? 1, 한 개죠. 그리고 2의 2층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얘는 얼마인가요? 2개죠. 그럼 2개 레벨이 되는 것이고 자, 3층 같은 경우에는 2의 3승 마이너스 1이니까 얼마입니까? 4개가 되는 거죠. 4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 높이에 따라서 혹은 레벨에 따라서 우리가 높이면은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겠고요. 전체 노드의 개수는 레벨별로는 자, 2의 h-1로 우리가 각 레벨에서 이걸 레벨이라고 가정을 하면 자, 레벨에서의 최대 노드의 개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n개의 노드라면 높이는 얼마일까요? 자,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이를테면 자, 그 n개의 노드의 경우라면 최대의 그 높이는 그냥 n개겠죠. 왜냐하면은 한 줄로 쭉 늘어서는 경우가 될 테니까요. 그러나 이렇게 포화 이진트리 같은 경우에는 자, 높이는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로그의 2의 자, 그 개수가 지금 7개라면 7 플러스 1이고요. 이게 8이니까 이것이 얼마가 되나요?
네, 3이 되는 거죠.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높이가 3으로 계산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높이라든가 노드의 개수를 수학적으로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고, 이것이 왜 중요한가 하면 실제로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처럼 배열로서 트리를 표현할 경우 이 숫자를 가지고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키가 되는 것입니다. 계산할 수 있는 계산식이 되는 것이죠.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우리가 linked list가 아니라 배열로서 이진 트리를 표현하게 된다고 하면, 자, 이렇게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표현할 때 이런 식으로 표현할 겁니다. 자, 1번에는 A를 놓고 2번에는 B를 놓고 3번에는 C를 놓고 이런 식으로 배열로 표현하겠죠. 자, 그런데 자, 우리가 어떤 인덱스를 가지고 자, 나의 자식 노드가 누구인지 혹은 나의 부모 노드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는 것인데요. 바로 그것이 이 식입니다. 자, 노드 i의 인덱스가 i라면 부모 노드의 인덱스는 자, i의 2분의 1인 것이죠. 예, 정수 나눗셈입니다. 정수 나눗셈이기 때문에 사실 이것은 자, 실제로는 이런 식으로 파이썬에서 써야 되는 것이고요. 어쨌든 노드 i의 인덱스가 i라면 부모 노드의 인덱스는 자, 2 나누기 i라는 것인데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지금 5번의 인덱스 5번에 자, 이것이 2죠. 다시 쓸까요? 자, 2의 인덱스는 5인데요. 이것의 부모의 노드는 요 숫자, 요 공식에 의하면 얼마인가요? 자, 2의 5인데 이것이 이런 식으로 정수 나눗셈이기 때문에 사실은 flooring, 다시 말해서 뒤에 내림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럼 얼마인가요? 2죠. 그러면 지금 2의 부모 노드의 인덱스는 2 제대로 나왔죠? 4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D의 인덱스는 지금 4인데 부모의 노드는 얼마, 부모의 인덱스는 얼마입니까? 2의 4, 2죠. 그래서 요 공식에 의해서 부모 노드의 인덱스를 찾을 수 있고요. 자, 자식 노드의 인덱스인데 자식 노드는 두 개잖아요. 그래서 왼쪽 자식 노드는 그냥 자, 2 곱하기 i인 것이고 오른쪽 자식의 인덱스는 2i 플러스 1입니다. 계산해 볼까요? 자, 2번에 왼쪽 자식 노드의 인덱스는 얼마인가요? 그냥 이거죠. 그러면 2 곱하기 2니까 4하고 4는 지금 자, 제대로 나왔죠? 그리고 오른쪽 자식의 인덱스는 이걸로 계산하면 되는 것이죠.
근데 문제가 뭔가요? 오른쪽처럼 우리가 이런 식으로 쭉 한 줄로만 돼 있으면, 한쪽으로만 치우쳐져 있는 그런 트리라면 이렇게 sparse가 되는 것이죠. sparse array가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빈 메모리가 낭비될 수 있는 그러한 자료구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진 트리를 우리가 표현할 때는 이 공식을 써서 자식이나 부모에 접근할 수 있고 또 역시 서치나 아니면은 directly 그러니까 접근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만 문제는 뭡니까? 그렇죠. 오른쪽에서처럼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쳐진 경사 이진 트리 같은 경우라면 메모리 낭비가 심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쓰는 방법이 뭡니까? 그렇죠. 이진 트리를 linked 표현법으로 사용하면 전혀 메모리에 손실 없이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노드를 얘기했을 때 파이썬에서는 노드에다가 init에다가 데이터와 링크만 있었는데 여기서는 자, left, right, 그러니까 left의 left child, right child를 하나만 더 넣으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나의 노드를 구성할 수 있고요. 실제로 우리가 도식적으로 표현해 보면 이와 같이 표현됩니다. 자, root A가 있고 왼쪽 자식이 B고 오른쪽 자식이 다시 여기 또 B가 있네요. 그렇죠? 이걸 C로 해놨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이걸 C라고 합시다. 그래서 A, B, C, D, E 또 D가 있네요. 여기는 F라고 합시다. 어찌됐든 이렇게 하나의 노드가 양쪽에 왼쪽 자식 노드, 오른쪽 자식 노드에 링크를 가지고 있고 포인트를 가지고 있고 그 포인트를 따라가 보니까 뭐가 되는 것이죠? 왼쪽 자식 노드가 나오는 것이고 또 오른쪽 자식 노드가 나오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똑같이 구현할 수 있고 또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쳐진 경사 이진 트리를 할지라도 자, 메모리 낭비가 전혀 없죠. 네, 메모리 낭비가 전혀 없고 한쪽 링크만 사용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겠지만 이것은 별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진 트리를 표현할 때는 이런 식으로 메모리로 표현할 수, 그 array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 배열로 표현하는 방법이 있고 하나는 linked list로 표현하는 방법이 있는데 효율적인 것은 linked list가 훨씬 효율적이라고 생각하시면 틀리지 않겠습니다.